샤이니 컬러즈는 백 퍼센트 스토리의 중심을 둔 시리즈입니다. 알에서 막 시작한 소녀들의 이야기를 그린 윙그를 시작으로 다양한 이야기를 들려주는 카드 스토리와 유닛을 중심으로 한 시나리오 스토리, 개인적인 감정과 함께 유닛의 성장 이야기를 그린 감사제 스토리에 아이돌 개인의 생각과 고뇌를 담은 그랜드까지. 샤이니 컬러즈 콘텐츠, 그랜드를 중심으로 아이돌을 이야기하는 샤이니 컬러즈 아이돌 그랜드 스토리. 이번 편은 일상은 갸루, 무대는 미스터리 아이돌 메이의 그랜드 스토리입니다. 메이한테 전화를 거는 프로듀서, 저번 그란드에 관련된 일에 대해 이야기를 하기 위해 전화했지만 전화를 받지 않자 메시지를 남깁니다. 한편 메이는 집에서 무언가를 열심히 찾고 있었습니다. 다행히 찾고 있는 물건을 찾았지만 프로듀서의 착신과 메시지에 당황하는 메이. 내용은 저번 그랜드에 대한 내용. 메시지를 확인한 김에 대답을 전하기 위해 바로 전화를 겁니다. 메이의 전화를 받은 프로듀서, 메이는 프로듀서가 전달한 그랜드에 참가하겠다는 답을 전합니다. 평소 스트레이라이트로써가 아닌 혼자서 나아가는 이번 그랜드, 기합 넣고 열심히 하겠다고 답하지만 대답에는 그렇게 힘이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아이돌이 된 뒤로 계속 누군가랑 경쟁만 해본 메이, 그 부분이 걸린 듯 말하지만 그랜드에 참가하기로 한 이상 반드시 우승하겠다고 다짐합니다.
グラッタか。っていうか、うち、なんであんなこと言ったんだろ
엄청 쿨한 분위기로 사진 촬영을 하는 메이. 만족스럽게 촬영을 끝마친 메이는 쿨 모드에서 원래 갸루 모드로 돌아옵니다. 오늘 본 트위스터의 갱신을 위해 열심히 촬영을 한 메이. 그런데 출전이 결정된 시점에서 평소보다 더욱 자기 피알을 하며 노력하고 있었습니다. 덕분에 메이의 트위스터의 팔로워 수는 평소보다 더 늘어났으며 그로 인해 자신에 대한 것과 유닛 스트레이라이트에 대해 더욱 알릴 수 있는 큰 찬스가 생겨서 더욱 기합이 들어갑니다. 티비나 기타 매체로 메이에 대해 모두가 알아가는 것도 맞지만 메이를 모두가 주목하는 이유는 메이의 능력이 점점 올라 모든 매력을 어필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말해주는 프로듀서. 그렇게 더욱 자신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보자고 말해줍니다. 프로듀서의 칭찬에 더욱 텐션이 오른 메이. 자신이 지금의 자리에 있게 된 것은 분명 후유코와 아세이 덕분이라며 자신보다 둘에 대한 칭찬을 더욱 해줍니다. 다음날 학교, 메이의 그랜드 출전과 함께 트위스터를 본 친구들이 메이를 응원하지만 한 친구는 왠지 메이가 무리하고 있는 것 같다며 걱정 어린 말을 꺼냅니다. 자신들하고 있을 때의 메이는 더 즐겁게 웃고 있지만 어째서인지 트위스터와 무대 위의 모습은 무리하고 있는 것 같다며.
う。だから、それは。あ、ちょっと！
프로듀서의 부름에 겨우 정신을 차린 메이. 레슨을 하면서 무언가 엄청 깊은 생각에 빠진 듯 멍하니 있던 메이가 걱정된 프로듀서는 오늘은 이쯤하고 내일 마저 하자고 말합니다. 그렇게 하기로 한 메이는 끝내기 전 마지막으로 사진 한번 찍고 마무리 짓자고 하며 사진을 찍습니다. 돌아가는 차 안, 멍한 메이가 걱정되었던 프로듀서는 메이를 바래다주지만 메이는 너무 먼 자신의 집에 데려다주는 것에 미안함을 느낍니다. 시간도 늦었고 그렇게 데려다주는 것이라고 말하자 고맙다는 인사를 전합니다. 딱 단둘이 된 이 타이밍, 메이는 어째서 고민을 하고 있는 것인지 물어봅니다. 그렇게 깊게 고민하는 것처럼 보였는지 물어보는 메이, 육안으로 보일 정도라고 하며 무언가 고민이 있다면 꼭 털어놔달라고 부탁합니다. 메이는 자신이 그렇게 고민을 하고 있는 것인가 하며 본인 스스로도 잘 모르겠다고 답합니다. 그럼 반대로 그란데에 참가하게 되어서 기쁘냐고 물어보는 프로듀서, 메이는 참가하게 되어서 좋다고 생각하며 그렇기에 더더욱 노력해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지금은 혼자서 해내야 하는 것에 길을 헤매고 있다고 말하자 그제서야 무언가 느끼게 된 메이. 메이는 항상 스트레이라이트로서 후유코랑 아사히랑 같이 해왔기에 지금까지 괜찮았지만 갑작스럽게 혼자가 된 것에 자신도 눈치채지 못한 곳에서 공허함과 함께 고민을 느끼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저녁에 레슨실, 프로듀서는 혼자서 자유 레슨 중인 메이를 찾아갑니다. 열심히 댄스 레슨 중인 메이의 사진을 찍는 프로듀서. 셔터 소리에 인기척을 느낀 메이는 뒤를 돌아보자 촬영 중인 프로듀서가 있었습니다. 한창 연습 중에 갑자기 촬영을 해서 방해한 것에 사과하는 프로듀서지만 메이는 괜찮다며 잘 찍혔는지 물어봅니다. 물론 메이의 쿨한 레슨 장면은 잘 찍혔죠. 일상은 촬영이 가능하지만 연습하는 장면은 혼자서 촬영하지 못하고 이런 진지한 모습을 올리면 분명 모두가 기뻐할 것이라며 사진을 건네줍니다. 사진을 올리는 건 좋지만 아직 완벽하지 않아 허울만 좋은 사진으로 모두가 만족해야 할지 고민하는 메이. 그렇기에 더욱더 혼자서 노력해야 한다며 마음을 굳게 먹습니다. 메이는 남의 좋은 점을 발견한 것에 능숙하지만 자신에 대해서는 너무 어려워지는 것 같다는 프로듀서. 항상 아사히와 후유코에 대해서 잘 보고 칭찬을 하지만 정작 중요한 자신의 좋은 점은 잘 모르고 자신에 대해 어렵게 생각하는 메이. 메이도 그들 못지않게 대단하다고 하지만 메이는 반대로 아직 그들에 비해 멀었다고 말합니다. 그때 그랜드에 참가가 결정되었을 때 전화로 이야기했던 말을 꺼내는 프로듀서. 아이돌이 된 뒤로 계속 경쟁만 하고 있는 것 같아. 순위로 모든 것을 결정하는 이 오디션이 좋은 것만은 아니지만 그렇기에 자신의 좋은 점을 증명할 수 있는 장이라고 말해주는 프로듀서. 그란드 우승, 톱 아이돌, 그런 거창한 칭호가 없어도 메이는 그 누구보다 굉장하다는 것을 자신도 팬 모두도 잘 알고 있으니 그런 자신감 낮은 메이가 반드시 우승해서 메이는 굉장하다는 것을 본인이 깨닫고 모두에게 다시 한번 증명했으면 좋겠다고 솔직한 말을 전합니다. 지금까지 혼자서라도 이기지 않으면이라고 무겁게 생각했지만 마음 한구석에서 유닛으로서 라이벌로서 같이 경쟁하는 것도 아닌데 무엇 때문에 이기려고 한 것인가 고민했던 메이지만 프로듀서의 말을 들은 메이는 증명을 위해 반드시 우승해 보이겠다고 다짐합니다. 이전과 다르게 밝고 즐거운 미소로 셀카를 찍는 메이. 그럼 메이를 위해 대신 촬영해주겠다고 말하는 프로듀서지만 지금은 표정 연구 중이라며 직접 하겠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영 원하는 표정이 잘 안 나오는 것인지 고민하는 메이.
방금 표정은 최고의 미소였지만 반대로 mysterious 캐릭터가 아니라 고민하고 있던 것이었죠. 좀 더 쿨한 느낌으로 찍기 위해 다시 촬영에 들어갑니다. 한참의 촬영 후 드디어 만족스러운 한 장을 찍은 메이. 메이는 만족했지만 프로듀서는 너무 무리해서 미소를 숨긴 것 같다며 그럴 필요가 없을 것 같다고 조언해줍니다. 메이가 지금의 캐릭터를 지키는 것은 중요하고 메이 본인도 그것을 알기에 열심히 지키는 것은 알지만 그렇기에 프로듀서로서 전해주고 싶은 말이 있었으니 그것은 갭은 틀림없이 먹힌다. 뭔가 좀 어이가 없는 한마디였지만 평소 쿨한 그녀가 어쩌다 한번, 즉 이 타이밍에 미소 짓는 사진을 올리면 분명 먹힐 것이라며 계산적인 말을 전합니다. 그러니 처음 찍은 사진을 버리는 것이 아까우니 그것을 올리자고 말합니다. 진지한 얼굴로 이상한 소리를 하는 프로듀서를 보고 빵 터진 메이. 웃기지만 일리가 있는 말. 그렇게 그 미소는 그란드 우승 후에 찍은 사진을 올려서 당당하게 우승했다는 말과 함께 모두에게 전하고 싶으니 우승했을 때 미소 짓는 사진을 올리기로 약속합니다. 사무실에 울려 퍼지는 메이의 목소리, 엄청나게 흥분된 상태로 프로듀서에게 무언가를 보여줍니다. 그란드에서 우승했을 때 찍었던 미소가 담겨진 사진을 트위터에 올렸더니 엄청나게 화제가 된 것이었죠. 리트윗부터 좋아요까지 엄청난 알림에 스마트폰은 엄청나게 불타오르고 있었습니다. 프로듀서의 말대로 갭은 먹혀들었습니다. 거기다 그 미소가 그란드 우승 후의 기쁨의 미소였던 만큼 더더욱 먹혀든 것이죠. 한창 코멘트를 보던 중 메이의 친구에게서 메시지가 옵니다. 그 내용은 스테이지 위에서의 메이의 칭찬과 우승 축하 메시지, 팬들뿐만 아니라 전에 걱정하던 친구의 마음 역시 돌리고 자신의 굉장함을 증명하게 되어서 만족하는 메이. 하지만 이런 결과로 이끌 수 있게 해준 것은 바로 프로듀서. 그렇기에 역시 대단한 사람은 프로듀서라며 프로듀서의 칭찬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메이의 그란드 스토리는 메이의 홀로서기와 함께 메이가 자기 자신에 대해 자신감을 가지게 된 스토리였습니다. 메이는 유닛 내에서 맏언니처럼 두 사람 사이에서 항상 즐겁게 지내면서도 동료로서 두 사람에게 항상 많은 것을 배워왔죠. 동시에 스트레이라이트로서는 동료이자 서로가 싸워야 하는 라이벌이라는 특이한 설정을 가지고 있어 항상 서로가 서로에게 자극을 주고 경쟁하면서 성장을 하게 만들어주는 서로 간에 자극제를 주며 성장해 나가는 이야기를 주로 전개했습니다. 그런 관계 속에서 때로는 즐겁고 때로는 서로가 뛰어넘어야 하는 그런 사이, 메이는 그런 둘하고 있으면 즐거우면서 동시에 아이돌로서 성장해 나가기 위한 원동력으로 두 사람을 항상 쫓아왔습니다. 하지만 그란드 오디션은 개인전, 경쟁이야 매일 유닛으로서 서로 간 경쟁을 해오고 유닛전으로서 타사의 아이돌과 경쟁해왔지만 이번에는 혼자서 하는 경쟁, 아사히와 후유코가 있는 상태에서의 경쟁하고 다른 경쟁. 처음에는 모두의 응원에 부응하기 위해 열심히 해야겠다고 생각했지만 시간이 갈수록 이런 혼자 하는 경쟁에 의문을 품고 고민하게 됩니다. 또한 메이는 타인에게 칭찬을 아끼지 않지만 반대로 자신에 대해서는 꽤 엄격한 모습도 보이는데 혼자서 싸워야 하는 이 무대에서 그런 엄격한 자세는 메이에게 있어서 고민과 함께 마음속 갈등의 이야기를 전개했습니다. 이렇게만 보면 평범한 아이돌의 스토리지만 거기에 메이는 타인들 앞에서는 mysterious한 이미지를 연기하고 있으니 더더욱 그런 고민과 함께 모두 앞에서는 흔들림 없는 자태를 유지해야 하니 엄청 무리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그게 너무 티가 나서 프로듀서와 메이를 응원해주는 친구에게 걱정을 주기도 했죠.
하지만 그런 메이에게 프로듀서는 메이는 대단하다는 것을 강조해주고 그런 대단한 점은 모두가 알고 있으니 메이는 그것을 증명하며 모두에게 기대에 부응할 수 있다는 조언으로 조금은 자신에 대해 생각하고 유연해지려고 노력하고 우승 후에는 갭이라는 모습과 함께 자신에게 많이 유연해지는 그런 변화를 그려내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하나의 평범한 이야기지만 메이가 선택한 아이돌의 길은 동료조차 라이벌, 모두에게는 미스테리어스한 신비한 이미지를 강조하는 거짓된 미강의 모습, 평범하지 않은 약간 가시밭길 같은 느낌의 그런 길인 만큼 남다른 무게를 느끼게 해준 그런 이야기가 아니었을까 합니다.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